여러분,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저는 여러분들 너무 사랑하는 이교수입니다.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아, 여러분들, 어, 이제 그동안 마음이 너무 불편하신 거 많으셨을 텐데, 아, 이제 <clears throat> 차분하게 하나씩, 어, 벽돌같이 엉킨, 어, 그런 무거운, 어, 인생짐을 하나씩 내려놓는 연습도 해야 되지 않나 싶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많이 힘드셨죠? 아, 자, 여러분들, 아, 우리는 매일매일 뭐 그런 말 많이 듣잖아요. 아, 뭐 마음을 비워라, 뭐 마음을 비워야 산다, 이런 이야기를 우리는 많이 듣습니다. 그렇게 쉬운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아, 여러분들 모두 아실 겁니다. 그러면 마음을 어떻게 비울 수 있을까요? 아, 항상, 아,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 마음을 어떻게 하면 비울 수 있을까? 그게 대해서, 어, 오늘은 같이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어, 마음을 비우면, 어, 많이 편안해질 것 같지요? 예, 아, 우리가, 어, 머리에 첩첩이 짐을 지, 지고 있으면 <laughs> 얼마나 힘들고 무겁겠습니까? 아, 그런데 그 짐을 내려놓으면 참 편하겠지요. 예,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떤 분이, 어, 택시를 탔는데, 어, 그 아주머니가 택시를 타고도 자기 짐을 항상 이렇게 머리에 이렇게 이고 있더랍니다. 그래서 택시 기사님이, 아, 아주머니 그거 택시 타, 타셨으니까 짐을 땅에 내려놓으시지요. 이러니까, 아이고, 이거 그런데 아차 하면서 내려놓는 거 하는, 내려놓는 사람 있는가 하면 계속 그거를, 어, 머리에 이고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제가, 아, 비유로 이야기를 했지만요. 아, 예를 들어서 뭐 택시가 아니고 그 큰 비행기를 탔거나 큰 배를 탔거나 어떤 것을 타도 항상 뭔가, 아, 머리에 짐을 지고 있는 것입니다. 아, 그런데, 아, 그걸 내려놓으면 편안한데요. 심지어 아주 아주 <clears throat> 멋있고 좋은 여행 가서 <clears throat> 그 호텔에 투숙해도 이제 아, 투숙하면 아, 이 호텔 너무 좋네 하면서 편안하게 여행의 어떤 피로를 풀면서 아, 즐거워하는 것이 아니라 아, 또 이 호텔 혹시 불나면 나는 어디로 탈출할 것인가 그런 생각만 한다는 것이죠. 근데 다 그렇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사람은 살면서 그런 하나의 어떤 불안을 안고 사는 것입니다. 아, 왜냐? 아, 상상도 못한 어떤 일들이 자꾸 일어나게 되면 그것이 트라우마가 되고, 트라우마가 다른 것이 아니죠. 트라우마라는 것은 아, 한번 생기면 죽을 때까지 그것이 없어지기가 참 힘들고, 그거는 어, 우리 내 깊숙이 정말 뼛속 깊이 자리를 잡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그것을 없애거나, 어, 비운다는 것이 그렇게 쉬운 것이 아닙니다. 아, 그래서, 어, 저는 그런 어떤 안 좋은 일이, 안 좋은 일이 있거나 안 좋은 생각이 떠오를 때마다, 아, 그것을 비우기 위해서 상당하게 저도 노력을 많이 합니다. 아, 사실 그러면 대책이 뭘까요? 여러분들 어떤 방법을 통해서 합니까? 아, 이제 대체로 요즘 보면 뭐 마음의 트라우마를 해결하기 위해서 많이 걷고 뭐 몸을 많이 움직이면, 어, 마음속에 있는 그런 잡생각이 없어진다. 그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겠죠. 어, 이제 그 어, 자기의 어떤 그런 그 마음의 안정을 위해서 이렇게 몸을 움직이면 신경이 이제 아무래도 뭐 걷기를 한다 그러면 신경이 다리에 가겠죠. 또 앞을 보고 걸어야 <laughs> 되겠죠. 그리고 또 뭐 집 정리를 한다, 뭐, 어, 다른 걸 한다 이러다 보면 이제 한마디로 말해서 신경이 이제 분산이 되잖아요. 신경이 분산이 되면서 우리 자율신경이 안정을 하게 됩니다. 아, 이제 트라우마가 계속 쌓이게 되면 어, 어떻게 되느냐 하면 자율신경이 이제 어떤 자율신경도 적절하게, 아, 자율신경에는 교감신경, 부교감신경이라는 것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놀라면 이제 부교감신경이 아, 이제 안정된 여러 가지 아, 자, 안정되게 이제 교감신경을 안정시키는 작용을 해서 이 밸런스를 유지하면서 이제 긴장이란 긴장이란 이렇게 하는데, 그게 너무 자꾸 자꾸 더 심해가지고 어 이제 그 트라우마가 엄청 크게 되면은 그야말로 자율신경 실조 현상이 오면 이제 긴장이 와도 그거를 완화시키는 체계가 무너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아 여러 가지 뭐 공황장애니 어 불안신경증이니 뭐 정신분열증이니 등등등 어, 우리 정신세계의 이상 증세가 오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어쨌든 간에 살면서 그냥 뭐 어려운 일을 안 당하고 산다고는 할 수 없잖아요. 예, 그래서 항상 그런 거에 대처하는 마음의 훈련을 평소 때 아주 조그만 일이라도 발생되면 그것이 내 마음속에서 어, 사라지게 하는 훈련을 해야 됩니다. 아, 제가 그 미국 여행 갔을 때 그 아는 분 지인 집에서 일주일 동안 음, 있었는데요. 거기는 딸만 한 명 있어요. 집은 너무 잘 사는데 딸이 한 명밖에 없어요. 그런데 그 이제 딸 한 명만 있는 그 집에 이제 가장께서 한 번씩 자기는 그런 상상을 한다는 거예요. 아, 딸이 이제 한 명밖에 없으니까 그 딸에 대한 아, 딸을 사랑하고 아끼는 마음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한 번씩 어, 자기 딸이 뭐 어떻게 잘못해서 뭐 이렇게 뭐 우리나라 에버랜드라 무슨 이런 놀이터 어 뭐 나 이런 데서라 나 하여튼 어떤 공간에서 뭐 실수로 잘못해가 자기 딸이 다쳐서 막 쓰러지는 상상 이런 거를 가끔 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아, 그런 상상하면 내가 막, 막 이러면서 그렇게 안 좋은 상상이 자기도 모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 그게 나중에 그, 그 자체가 너무 사랑한다는 그 자체가 또 트라우마가 아, 되는 것이더라고요. 그래서 어, 자기도 모르게 평소 때, 아, 내가 저 딸이 없으면 나는 어떻게 될까 이런 상상을 늘 하다 보니까 아, 이제 그런 음, 증세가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그분만 그런 것이 아니라 제가 예를 들었지만 아, 우리가 살면서 항상 또 이런 이런 말을 하는 사람도 있어요. 아, 조그마한 이제 두 살밖에 안 된 애 보고 아, 젊은 엄마가 아, 나 쟤 시집가면 나 무슨 낙으로 사냐 뭐 이런 이야기 하시는 분도 있고, 아, 그래서 나 쟤 시집 안 보낼 거야 뭐 이렇게 벌써부터 아예 두 살밖에 안 됐는데 아, 이제 시집 가면 나는 어떻게 사냐 하고 걱정하는 엄마도 있고요. 아, 사람들이 참, 참, 어, 그냥 여러 유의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저도 이 나이까지 살면서 아, 마음을 비운다는 게 아, 뭔가에 대한 생각을 늘 하긴 했어요. 예, 그래서 이제 이번에 또 우리도 국가적으로 어려운 여러 가지 사건 사고가 많이 일어나고 해서 아, 저 다, 다시 한번 아, 이제 아, 어쨌든 그 그러면 마음을 어, 비우고 내가 평형 상태를 유지하고 마음의 평안을 유지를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서론 너무 길었는데요. 아, 이제 조금이라도 어, 뭐 제가 꼭 집어서 이야기는 안 하겠지만요. 아, 여러분들 다 모든 사람들 마-, 나름대로 자기, 자기 자신이 다른 사람 봤을 때는 그 사람이 그 트라우마 없게 보이지만 자기 자신에게는 트라우마라는 것이 다 있을 거고요. 쌓여, 깨끗이 쌓여 있을 겁니다. 아, 그러면 그것을 해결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아, 한번 여러분들 실험을 한번 해보세요. 아, 이때까지 자기가 한 번도 안 해봤던 것을, 한 번도 안 해봤던 행동을 한번 해보는 것입니다. 아, 이제 그것은 뭐냐? 어떤 사람은 너무 알뜰해서, 어, 이제, 어, 자기가 사고 싶은 게 있어도 안 사고 너무 알뜰하게 이렇게 했던 사람은 과감하게, 아, 또, 음, 좀 투자를 해서 자기 사고 싶은 거를 한번 사본다든지, <laughs> 아, 또 그 다음에, 어, 매일 일상 자기 똑같은 삶에서, 어, 이제 벗어난, 어, 완전히 새로운 그런 것을 한번 찾아서 만약에 해 보신다면 이때까지 자기가 했는 거에 그 반대로, 어, 반대로 한번 뭔가를 한번 해 보시면 이상하게, 아, 그런 마음의 짐 같은 게 홀가분해질 때가 있습니다.
아, 그거를 제가 좀 쉬운 비유를 한다면 그런 게 있습니다. 우리가 가끔 제가 녹즙 같은 거를 만들 때 녹즙기 기계를 돌릴 때 막 이렇게 야채 같은 거 좀 섬유질이 강한 거를 넣으면은 갑자기 아, 이게 아, 기계가 완전히 멈추고 완전 딱딱한 섬유질에 감겨가지고 이 기계가 그, 그야말로 트라우마를 받는 거죠. 아, 상처를 받아서 딱 스톱 해가지고 꼼짝달싹도 안 할 때가 있거든요. 아, 그럴 때 이거를 돌리는 방법을 아, 이제 가장 먼저 하는 방법이 뭐냐 하면 역회전을 하는 것입니다. 정회전을 눌러가지고 역, 녹즙을 짜다가 아, 역회전을 딱 눌러가지고 한번 뒤로 백을 해주면 이게 약간 풀려가지고 어, 이게 되는 수도 있고, 그래 역회전을 해도 또 안 되는 수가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아, 이제 시간이 조금 지나면 이게 약간 마르면 또 이게 부피가 적어지면서 아, 또 이렇게 물기가 말라 들어가면서 돌아가는 수도 있고요. 안 그러면 음, 또 뜨거운 물 같은 거를 아니 붓는 이렇게, 이렇게 좀 부어 놓는다든지 하여튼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요. 간단하게 그렇게 심하지 않을 때는 어, 아주 아주 심할 때는 또 여러 가지 또 방법이 있겠지만 아, 이제 하여튼 역회전을 한번 우리가 이제 살면서 소소하게 여러 가지 그 자실구레한 그러한 트라우마도 극복이 안 돼도요, 자율신경 실조증이 와요. 그러면 아, 이유 없이 몸도 안 좋고 이유 없이 병원 가면 아무 증상도 없는데 자기 몸은 계속 안 좋다는 거잖아요. 그거는 뭐냐면은 음, 신경의 균형이 깨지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래서 우리 신경의 균형을 찾아준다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신경, 우리 세포는 다 신경이잖아요. 그래서 신경을 아, 찾아준다는 것이 참 필요한데, 아, 제가 그 역회전 또 한번 또 이야기를 했고요. 아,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아, 이제 나이 들수록 또 병원에 가는 것도 엄청 싫어하게 되거든요. 아, 예, 그래서 아, 좀 아파도 아, 뭐 자연적으로 나, 나, 낫게 한다 하면서 계속 미련을 떨고 아픈데도 참고 이러다 보면 우울증도 오고 아, 몸이 막 나중에 이상해지는 것 같고 막 그럴 때 있잖아요. 그럴 때도 너무 자연요법에 아, 너무 치우치지 말고 역회전을 하세요. 어, 이제 병원에 가서 의사 선생님하고 이야기도 하고 아픈데 이야기하고, 아, 이렇게 하면 또 의외로 아주 간단하게, 아, 요즘은 또 기가 막히게 좋은 약들도 많고 이래서, 아, 금세 해결되는 수도 있습니다. 아, 이 역회전은 자기가 평소 때, 아, 막 고집하던 거를 좀 역회전을 시켜서, 아, 한번 뭐 예를 들어서 병원에 너무 안 가는 사람 병원에도 가고, 아, 또 사람하고 만나서 이야기를 너무 하는 거 싫어하는 사람 사람들하고 만나서 이야기를 하고, 아, 이제 에, 뭔가 자기 하는 거에서 반대로, 아, 이렇게 하면, 아, 그것이 의외로, 아, 쉽게 풀리면서, 어, 이제 자기는 그렇게 하면 그래서 트라우마도 악순환이 계속 되는 겁니다. 아, 그래서 역회전을 한번 탁 시켜버리면, 아, 우리가, 아, 이제 환기시키듯이 뭔가가, 아, 이제 그 정상으로 또 다시 이렇게 돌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어, 너무 뭐 남의 이야기 듣고, 어, 겁낼 필요도 없고, 어, 또 나를 너무 이제 볶아서 또 힘들게 할 필요도 없고요. 가끔은 역회전을 하십시오. 예, 그래서, 어, 우리 해결, 우리 삶의 문제의 해결은 그렇게 복잡한 데 있지 않고요. 간단한 데서 조금만 이제 역회전을 하시면 즐겁게 또 평안하게, 아, 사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거를 한 번씩 부인할 수도 있어야 돼요. 내가 하는 것이 다 맞고 내가 하는 것이 다 옳다라고 생각하면 정말 트라우마 속에서 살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아, 이제 마무리하면서, 어, 내가 생각하는 게 다 맞고 내가 이때까지 그런 방법으로 살아왔고, 아, 내만큼 똑똑한 사람이 없고 내가 하는 게 다 맞고, 일단은 자책하거나 이런 거 하라는 뜻이 아니고 제 말은, 어, 그 자기 있는 상태에서 약간 역회전을 해보시고, 어, 이제 약간의, 어, 귀도 기울여 보시고 역회전에 귀를 기울여 보시고 한번 옆에도 보고 뒤에도 보고, 아, 이제 골고루 보면서 한 번씩 역회전도 하시면서 다시 정회전 하시고 그렇게 하시면 무사히, 예, 가게 될 것입니다. 아, 그리고 이제 꼭 역회전 안 하고 싶으시면 항상 제가 하는 이야기, 저는 녹즙기 돌리면서 참 많은 것을 배우거든요. 녹즙기에 아, 빨리 하려고 욕심을 부려서 많이 집어넣거나 필요 이상 양을 빨리 하려고 많이 하면 꼭 이제 역회전 해야 될 일이 생기거든요. 아, 그, 안 그러면 더 막 꼭 막혀서, 아, 그거, 어, 꼼짝도 안 한 녹즙기 이제 부서, 부서질 정도로 이제 이렇게 해도 안 될 정도로 돼가지고 고생할 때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예 넣을 때 욕심 부리지 말고 조금씩 넣으면은 아, 고생할 일이 별로 없어요. <laughs> 그래서 아, 우리 삶이라는 것도 아, 이제 아, 욕심만 조금 빼시면 <laughs> 이제 역회전 안 해도 되고요. 어, 운동도 너무 욕심 부려서 하다가 아 이제 여기저기 아픈 데가 생기고 아 뭐 그래요. 그 예를 들려면 수도 없이 많지만 아 이제 오늘 간단하게 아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무거운 마음을 조금이라도 무거운 마음이 조금 가벼워지셨으면 아, 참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음, 건강 잘 돌보시고 다음 시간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